안녕하세요. 저는 프리랜서 마케터이자 작가로 일하고 있는 정혜윤이고요. 이것저것 하기 좋아하는 다능인들을 위한 커뮤니티 사이드 프로젝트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제가 되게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다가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좀 실현을 해야겠다, 내가 담고 싶은 이야기들을 좀 보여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좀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들을 위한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를 만든다고 생각했을 때 제가 제일 가볍게 할 수 있는 일이 뉴스레터였고, 여기에 이제 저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인터뷰로 일단은 사이트에 올리고 그거를 뉴스레터로 이제 퍼뜨리기 시작을 하면서 커뮤니티를 만드는데, 저의 이야기도 가끔 이제 녹여서 나가지만 이분들의 이야기를 같이 유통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고, 그게 이제 커뮤니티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좀 느슨한 형태로. 사이드 프로젝트라는 일단 도메인만으로도 좀 상징적으로 사람들이 딱 느낌이 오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도메인에다가 아카이브 겸 딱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아, 이런 걸 하는 거구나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했어요. 제가 커뮤니티로 생각을 했으니까 사실 이것도 저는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중에 이게 뭐 commerce가 될 수도 있고 뭐 유료 형태의 뭐가 될 수도 있고 오프라인으로 연결할 수도 있고 되게 무궁무진하잖아요. 그냥 그런 가능성을 다 담아내기에 웹사이트가 아무래도 있는 게 제일 저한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터뷰 컨텐츠 위주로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 커뮤니티를 설명하는 소개글이랑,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인터뷰를 그래도 한 13번인가 진행을 했어요. 좀 색깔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라고 해서 멤버들이 직접 올릴 수 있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신기한 거는 저도 사이드를 조금 미디어처럼 바라봐주는 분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인터뷰 제안 같은 게 들어와요. 뭔가 <laughs> 책 읽는 거를 좋아하는 분들이 모여 있어서 그런지 책 인터뷰가 많이 들어오고 부캐나 사이드 프로젝트 이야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관련된 프로젝트나 사업이나 책이나 이벤트 같은 게 있을 때도 연락이 옵니다. 10년 동안 마케터로 일을 했는데요. 한 3, 4년 정도는 에이전시에 있었고 나머지 이제 5, 6년 이상이 스타트업 쪽에 계속 있었어요. 근데 스타트업에서 마케터로 일하면 안 해본 일이 진짜 많이 없어요. 그 안 해본 일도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전 스타트업에서도 그냥 웹사이트도 내가 만들어야 되고 디자이너가 있을 때도 있고 리소스를 못 쓸 때도 있어서 어느 정도 내가 해야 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리소스가 엄청나게 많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laughs> 쓸 수 있는 툴을 검색을 해보게 되는데 그때 엄청 좋은 파트너였죠, 아임맵이. 그래서 스타트업에서 컨퍼런스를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컨퍼런스 웹사이트를 만들고 티켓을 웹사이트를 만들어가지고 팔았었습니다. 엄청 직관적이에요. 너무 직관적이어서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하기만 하면은 다 어느 정도의 그 되게 있어 보이는 웹사이트를 쉽게 <laughs> 만들 수 있어요. 템플릿도 되게 많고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발견하면 거기서 조금씩만 바꿔줘도 되고 스마트폰, 태블릿, PC 그 화면 비율에 따라서 딱 제일 보기 좋은 형태로 맞춰주는 거예요. 이게 그냥 제가 템플릿 설정만 잘 하면 알아서 자동으로 잡아주니까 그게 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모바일에 들어와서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은 모바일에 최적화된 상태로 볼 수 있고 PC로 보는 분들은 더 큰 화면에 최적화된 상태로 볼 수 있고 구성 요소가 다양한데 이거를 그냥 블록 맞추기처럼 넣을 수 있는 게 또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뭔가 배너를 넣고 그 다음에는 상품을 넣고 싶으면 딱 그 블럭을 그 자리에 넣고 이런 식으로 좀 템플릿이 구성이 돼 있는 게 되게 편했고요. 연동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결제 시스템 같은 거 붙이는 것도 정말 잘 돼 있고 모를 때는 다 검색해 보면 진짜 상세하게 나와 있어서 사실 진짜 검색만 할 줄 알면 다 웹사이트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회사에 있는 개발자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제 신용카드 결제 붙이고 이런 게 예전에는 더 복잡했나 봐요. 근데 지금은 방법 진짜 정리 잘 돼 있거든요, 아임맵에. 그 메신저 기능도 있어가지고 뭐가 안 되면 그냥 바로바로 물어보면은 답변을 해줘요. 뭔가 막히는 게 있으면 그냥 빨리빨리 해서 사실 결제 시스템도 엄청 빨리 붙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내부에 계신 분들이 좀 놀란 거예요. 이게 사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조금 뿌듯했죠. <laughs> 그래서 좀 치트키 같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여전히 텍스트가 주는 매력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텍스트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 페이지 안에서 그냥 이렇게 쭉 펼쳐진 형태잖아요. 그 형태로 내가 이 사람에게서 느낀 그런 반짝반짝거리는 부분들을 최대한 잘 구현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 커뮤니티를 만들어 놓으니까 지금 이제 구독자가 4,000명이 넘었어요. 이 베이스로 이제 계속 웹사이트에 들어오는 분들도 계시고 뉴스레터를 읽어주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어떤 일을 하든 엄청 든든해요. 제가 어떤 재밌는 일을 하면 여기에 움직여줄 수도 있는, 나를 응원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서 또 어떤 누군가가 되게 재밌는 일을 하면 그거를 또 응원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좀 더 서로 그런 좋은 영향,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어떤 형태의 뭔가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정도의 생각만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